안녕 사람 친구들 반가워. 내 이름은 코리요, 케이 오 알 아이 와이 오, 코리아케라톱스야. 나는 일억 삼백만 년 전, 즉 백악기에 잠들어 있었다가 얼마 전에 일어났어. 화성 많이 변했다. 나 때는 말이야. 나는 알콩이랑 달콩이라는 동생이 있는데.
형아, 뭐해?
어, 카메라 건드리면 안 돼! 으아! 으, 우리 동생들이 말썽꾸러기지? 사실 나도 그래. 쟤네는 아직 애기여서 알껍데기도 달고 다닌다고. 뭐해? 티렉스는 왜 화만 낼까? 알콩이 달콩이는 왜 이렇게 귀여울까? 나는 완전 호기심 대마왕. 모든 게 궁금해. 나는 춤추는 것도 좋아해. 그래서 얼마 전에 전문 댄서랑 요새 핫한 비티에스 춤도 췄다니까. 나 완전 장난 아니지? 마지막으로 나는 사람들을 엄청 좋아해서 너네들이랑 꼭 친해지고 싶어. 내 하트를 받아라, 얍얍! 헉, 내 소개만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잖아. 우리 금방 또 보자. 사랑해, 사람 친구들. 안녕!